아, 아까 인사, 영화 시작하기 전에 인사를 했으니까요. 아, 저 지금 나간 분들 아시는 분 계세요? 네, 기분이 좀 그러네요. 예, 아까 분명히 다시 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 아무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아, 우리가 몇 분이죠? 그 할당된 시간이? 예, 그, 그 삼십 분 안에 뭐 얘기를 많이 해볼까요? 아, 뭐 지금 궁금하신 게 있으면, 아, 제 질문을 해주시죠. 예, 관객과의 대화니까. 예.
아, 여기 관이 작아서 그쪽에 마이크를 안 드려도 그 들릴 것 같아서 마이크는 따로 준비를 안 했고요. 그냥 바로 손 드시면 저희가 예, 예.
선생님 굳이 이거 청소년 관람 불가를 하신 이유가 있어요?
그 제가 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 그런 규정을 편집을 했으면 좀 이렇게 낮춰서 홍보하지 않았을까.
그 저한테 그러세요. 예. 어, 근데 그 기준이 이를테면 뭐 그 아예 미국 영화협회처럼 이를테면 뭐 흡연 장면이 없거나 뭐 폭력 장면의 수위가 어떻거나 뭐 이렇게 그렇게 그 영등의 기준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기준이 없어요. 어, 이제 여기에서 그, 그러니까 그 직접적인 묘사 장면은 그 대호의 그 시신에 이제 그 이 칼을 찌를 때, 그러니까 이제 직접적으로 묘사가 되는, 저는 근데 그 장면을 되게 중요한 장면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것이. 어, 그래서 일부러 이제 그것을 뭐 그 가깝게 찍을 수도 있었는데 꼭 필요한 장면이라서 최대한 좀 이렇게 멀리 빠져서 찍고 뭐 이런 방법을 쓴 건데, 아, 자, 그러면 만약에 그 장면을 뺀다고 해서 이 영화가 십오 세가 됐을까? 음, 저도 애 키우는 아버지로서 우리 애들을 보여줄 수 있을까 싶기도 하고, 뭐 근데 기본적으로 에, 아는 만큼 보인다고, 어, 그래서 좀 이렇게 사회생활도 좀 해보고 나이 어린 상사도 좀 모셔보고 이런 사람들이 훨씬 더 좀, 음, 이 인물들에 대한 몰입도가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은 하긴 했었어요. 어, 십오 세를 받으면 뭐 좋았겠지만 뭐 그래도 뭐 이렇게 행정소송을 걸거나 그럴 생각은 없습니다. 네.
아, 저, 아, 평소에 류승완 감독 작품을 무지하게 좋아하는데요.
예.
이 부당거래가 진짜 기가 막히네요, 영화가.
아이고, 그러군요.
아이고, 이거 정말.
세상이 흐르면서 유승범 씨 또 비트도 나오고 재미도 있으면서 예.
예. 예. 정말 집안이 잘 되시길 바랄게요. 정말 하시는 일마다 잘 되시길 정말 바라고요.
근데 그 저기 저 경찰이나 검찰 그쪽에 우리나라에서도 말들 많잖아요.
예.
이슈 하나 있으면은 거기 반발 같은 거 있지 않을까요?
예. 아이, 그거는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그, 어, 오늘 인터뷰하면서도 그런 말씀을 좀 했었는데, 애초에 이렇게 제가 이제 그 무대 인사할 때도 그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어, 특정 기관이나 뭐 개인을 이렇게 특별히 막 비판하거나 혹은 뭐 면죄부를 주고 싶은 생각도 없었고, 어, 그냥 이런 사건의 소용돌이 속에 휘말린 사람들의 얘기. 예, 그러니까 저한테는 좀 이 사람들이 좀 중요했어요. 이 사람들이 벌인 헛소동. 이거 그냥 헛소동이잖아요, 진짜. 근데 우리가 살면서 그런 경우가 간혹 이와, 그러니까 뭐 정도의 차이는 좀 있겠지만, 어, 이런 경험들을 다 하고 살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근데, 어, 사실은 지난 이제 어저께까지, 그러니까 두 번 정도 시사회를 했었는데, 어, 뭐 비공식적으로 이렇게 그 경찰 관계자분들도 좀 보셨어요. 오셔서 <laughs> 소스가 너무 센 거 아니냐 뭐. 근데 어, 저희 그 피디님이 그 조기축구회 회원이신데, 그 회원님들 그 뭐 이렇게 중에서도 이 경찰 관계자분들이 좀 계시고 보셨는데, 그러니까 취재를 좀 많이 했거든요. 그 할 때. 그러니까 최대한 좀 뭐 이렇게 그, 그분들한테 누가 되지 않으려고 좀 하긴 했지만, 어쨌건 뭐 이것도 상상력의 산물이니까, 어, 이해를 해주시더라고요. 영화는 영화라고. 그리고 이제는 뭐 그 정도는 좀 이 너그럽게 받아들여줄 수 있는 좀 성숙도는 좀 이루어지지 않았나 싶기도 하고, 그래도 약간 불안하긴 해요. 그래서 세금 안 낸 거 없나 뭐 이런 거 다 찾아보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저 뒤에 분, 예, 예.
아니 제가 아니 화는 너무 반가워서 아니 제가 볼 때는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죠?
화는 내지 마시고요. 예.
네.
너무 잘 들려요. 예.
자랑이에요. 네, 그 제목이 부당거래잖아요.
예.
근데 부당이라는 말 자체가 불공평하다는 unfair하다는 그런 뜻이잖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그 어느 누구 하나도 불공평한 거래를 한 것 같진 않거든요.
예.
누구 한 명에게요.
예.
근데 제가 보기엔 거래라고 굉장히 것 같은데
거래로요. 그게 그런 거래 뭐 이렇게 예.
네, 부당이라는 말을 쓴 이유라고 부당이라는 말에 어떤 담겨 있어요.
이 그러니까 그 예, 지금 관객분의 질문은 굳이 부당거래가 아니라 예, 별로 보니까 서로 간에 부당한 것 같지도 않고 그냥 제목을 거래로 해, 해도 되지 않았냐라는 질문이세요. 제가 회사로부터 이 각본 제안을 받을 때 제목이 부당거래였고요. 투자받는 과정에서 투자사에서도 뭐 이 제목 괜찮다 그래서 한 거고, 그럼 하는 거죠. <laughs> 무슨 용 빼면 됩니까 뭐. 분위기 괜찮은데요 오늘.
예, 여기 앞에 안경 쓰신 남자분, 예.
아니 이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순서가
죄송한데요. 그, 예, 요 앞에 양복 입으신 분이 먼저 손 드셔가지고, 예.
부당거래 제목 봤을 때 그 이런 내용 만드신 내용 말고 다른 내용으로 이제 생각하고 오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공공의 적 시리즈처럼 제목은 그 비슷 똑같더라도 뭐 다른 내용으로 한번 더 만드실 만한 내용들이 있지 않으실까 싶은데 혹시 그 계획은 없으신지?
그런 생각은 해보진 않았는데요. 어, 그 대본을 각색하는 과정에서 모니터를 할 때 박찬욱 감독님께서 어, 주양의 캐릭터가 너무 흥미롭다고, 어, 이런 성격을 가진 악당이 주인공인 전대미문의 시리즈가 가능할 것 같다. 이렇게 파괴된 성격을 가진 사나이가 사건을 해결하고 그런 시리즈가 가능할, 그러니까 그 재밌겠다, 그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긴 해요. 근데 어, 그냥 이 영화를 뭐 이렇게 시리즈로 만든다거나 어, 그런 생각은 아직은 없고, 근데 인물들이 흥미로워서 뭐 이 인물들의 뭐, 어, 여기까지 온 인물들에 대한 전사를 다뤄보거나 할 수는 있겠, 그런 것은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음, 아직 뭐 이렇게 그 이 소스를 원본으로 해서 뭐 가지치기를 더 한다거나 뭐 그, 그럴 생각은 아직은 없습니다. 예.
흥행 많이 하시면 가능하시지 않을까?
어, 흥행을 많이 하면 다른 걸 해야죠. 그리고 저한테 떨어지는 건 별로 없습니다. 예.
예, 갑자기 손을 드시니까 일단 이쪽 먼저 하고 저기, 예, 하얀 옷 입으신, 예.
아, 예전에 짝배 때도 감독님 나오시는 거 상당히 재밌게 봤는데 혹시 감독님께서 또 나오시는 이런 다른 영화라든지 그런 찍으실 내용은 있으신가요?
예. 아, 이준익 감독님이 나오시잖아요. 아, 교환 출연의 명목으로 얼마 전에 평양성 촬영을 하고 왔어요. 저희 둘이. 그 통일신라 시대에 그 장교와 그 뭐 하사관 같은 걸로 하고 왔는데, 이제 원래 대본은 경상도 사투리로 돼 있었는데 어차피 통일신라니까 그 백제 지역에 있던 인물로 해서 그냥 충청도 사투리로다가 그렇게 찍고 왔어요. 근데 찍고 이제 출연료로 상품권을 받았는데 어디서 되게 많이 본 거라 이상하다 그랬더니 저희가 출연료로 드렸던 상품권입니다. <laughs> 그래서 근데 사우나 장면을 보면 이준익 감독님하고 그 지금 평양성의 제작자와 프로듀서가 그 거기에 같이 있어요. 근데 평양성은 세 분이 오셨는데 우린 두 사람이 가서 두 사람 몫만 받아왔잖아요. 저희가 결과적으로는 손해였어요. 그 사극 분장이라 막 수염도 붙이고 막 그래서 가발도 쓰고 약간 좀 바람은 제발 편집이 됐으면, 편집이 안 되더라도 제발 케이블에서 많이 방송, 재방송은 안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이쪽 예, 오른쪽 예.
네, 안녕하세요. 영화 잘 봤고요. 대학내일의 학생기자 백대승이라고 합니다.
예.
예, 저는 두 가지 측면을 되게 재밌게 봤는데요. 이렇게 물고 물리는 특성이랑 그리고 이제 시계가 돌고 돌다가 기자한테 마지막에 도달을 하잖아요.
예.
그 부분도 되게 재밌었는데 또 그 황정민 씨가 맡으신 형사 이름은 최철기인데 기자 이름은 김기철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 측면도 이제 돌고 돌아서 그쪽으로 가고 시계도 이제 검사에서 시작해가지고 결국에 기자까지 가는데 결국에 권력의 최상위층에 언론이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 아니신지.
말씀하신 걸 제가 다른, 다른 인터뷰에 써도 되겠죠. <laughs> 차철기하고, 차철기하고 김기철은 제가, 제가 한 것처럼 그렇게 할게요. 그게 약간 괜찮네. 그 해석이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 대본에 있었던 이름이에요. 예. 근데 하여튼 그 서로 요런 거래 정도는 그렇게 부당한 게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 기자간담회 때 그런 그 질문이 나왔었는데요. 어떤 기자분께서 좀 불편하다. 우리 이렇게 쌍스러운 사람 만들 거야 뭐 이런. 저는 그 그러니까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자면 권력의 최상위층은 그냥 상식적인 답변을 드리자면 시민이 그 가장 상위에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언론은 그 시민이 에, 에, 올바른 그, 그러니까 자, 자신들의 권력을 그, 이 대리 이행할 수 있는 권한을 준 사람들이 제대로 그 임무를 수행하는지를 감시하는 역할을 해야 되겠죠. 어, 언론이 권력이 된다라는 것은 어, 저는 좀 그것은 부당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언론이 자신들의 관점을 가질 수는 있겠죠. 예. 아무리 그, 그러니까 그, 그 사실을 전달하는 것도 결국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어, 결국은 어, 어쩔 수 없는 그 자신들의 해석과 아무리 사실 전달을 하려고 한다고 해도 어, 하지만 어, 언제나 그 권력의 최상위에는 그 시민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은 항상 음, 그것이 가장 상식적인 에, 게 맞을 것인데 예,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죠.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지금 돌아가셔서 부당거래 기사 검색을 해보시면 영화 기사를 찾기가 되게 힘들어요. 저희도 부당거래를 치면은 매일같이 부당과 거래가 들어간 그 뉴스가 너무 많아. 그래가지고 제가 인터뷰해놓고 인터뷰한 기사를 못 찾아요. 이렇게 무슨 불공정, 부당행위 뭐 이렇게 막 있어가지고. 어, 근데 전 뭐 안 좋죠. 예. 그래서 이 영화를 만들 때도 어, 사실은 이런 영화를 만드는 것이 어, 그냥 이런 범죄를 다룬 예, 장르 영화를 어, 이렇게 어, 일종의 오락거리로 즐길 수 있는 세상이 오는 것이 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자꾸 이것이 어떤 뭐 사회 문제와 결부되고 마치 이것이 어, 이슈화되고 하는 어, 현실이 좀 불편하기도 하고 그, 그래요. 예.